안녕하십니까. 농업지원과장 이종일입니다. 2020년도 농업지원과 5차 추경 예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를 참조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 675쪽이 되겠습니다. 생활기술 보급으로서 브런치 창업 강사수당 예산 절감 등을 인해서 1억 1,380만 원 중 2,634만 5천 원을 반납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677쪽이 되겠습니다. 농산물 종합가공기술지원센터 운영에 대해서 총 2억 3,262만 4천 원 중 용역비 등을 절감을 해서 2,133만 원을 반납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679쪽이 되겠습니다. 2019년도 예산 반환금으로서 국도비를 제외한 시비 반납금으로서 8,804만 6천 원을 반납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681쪽이 되겠습니다. 광역농 현장 기술 지원으로서 8억 8,985만 3천 원 중 임기제 보수비 8,474만 4천 원을 반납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농업지원과 소관 5차 추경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별된 자료로 갈음하는 것으로 질의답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지휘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상순 의원님.
설명서로는 675쪽이고요. 생활기술 보급에서 지금 자산 및 물품 취득비가 기정 3,600만 원이었는데 2,468만 원을 지금 삭감을 하셨어요.
네.
거의 지금 30%도 집행을 안 한 건데 이게 뭐 애초에 과다 계상을 한 겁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니면 뭡니까?
이게 이제 저기 그 생활과학관실의 그 교육 장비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책상하고 의자를 구입하기로 했는데요.
네.
농기계 서부분소에 그 똑같은 예산이 서 있었어요. 그래서 농기계 서부분소는 교육장에 갖추지 않는 상태에서 예산이 서 있어가지고 감사팀에서 이게 지적이 됐습니다. 그래서 서부분소의 예산을 우선 갖다 쓰는 걸로 해서 이 예산을 절감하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중복 예산을 그러면 언제 편성하신 거예요?
중복 예산이 아니고요. 서부분소의 그 교육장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의자 책상 구입비가 있기 때문에 거기는 집행을 할 수 없는 예산이 있었던 거고요. 생활과학관실로 땡겨서 하게 되면 그 중복에서 지출이 안 되는 그런 지적을 받은 거죠.
그럼 실제 지금 서부분소 같은 경우에는 그 애초에 필요 없던 예산이 지금 성립에 의해서 지금 편성을 하셨던 거네요, 그러면?
원래는 그 교육장을 갖춘 다음에
그럼 그 돈을 갖다가 일부 쓰셨다는 거예요?
그 의자 책상을 구입하기 위해서 이제 예산을 세웠었는데요. 교육장이 갖춰지지 않았으니까 우선은 필요한데 우선 쓰고 하는 게 맞다는 그 감사팀에서 그 제안이 들어와서요. 그렇게 한 겁니다.
아니, 그러면 감사 받기 직전에는 지금 교육장 설치가 되지 않은 서부분소에 이 예산을 잘못 편성했으면 감을 하셨어야 되는 건데 지금 결과적으로는 감사 때 지적을 받으셔갖고 알게 되신 거예요?
감사 때 지적이 아니고요. 이제 이걸 저기 그 하게 되면 감사팀의 협조를 받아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그 발생된 문제였던 겁니다.
감사팀에 협조를 받는 게 뭐예요? 뭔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이 자산 취득을 하기 위해서는 자산 취득을 그 감사팀에서 그 적당한지에 대해서
그럼 회계과고요. 그게 왜 감사예요? 정수물품 승인은 회계과에서 받게 돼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감사팀에 이제 미리 이제 그걸 얻게 돼 있죠.
설명서 281쪽이고요. 과학영농 현장 기술 지원입니다. 8,474만 원 지금 삭감을 하셨는데 이게 지금 친환경 미생물 배양실 그리고 농기계 관리원 부분에 대해서 그 임기제 락급인데 지금 3천만 원하고 4,424만 원을 각각 삭감하셨어요.
네.
구체적으로 내용 좀 설명하시겠습니까?
이전 1월서부터 채용을 할 거라 가정에서 예산이 세워졌는데요. 농기임대 사업에 2명이 그 6월 달에 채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미생물 배양실에 1명이 9월 달에 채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천문대의 그 다급에서 한 분이 그 무기계약직으로 전환을 했어요. 그래서 다급 한 분이 나급에서 다급으로 또 전환되는 과정에서의 공백기가 있었고요. 나급 재채용하면서 발생된 잉여분이 8,474만 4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올해 같은 경우에 친환경 미생물 배양실에 그 신규로 들어오신 분이 한 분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농기관리원은 두 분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전체 지금 운영 요원이 어떻게 됩니까?
지금 17명이 되겠습니다.
배양실이 몇 명입니까?
미생물 배양실에 2명, 그 다음에 친환경 농업관리실에 1명이 있었습니다.
아니, 친환경 미생물 배양실에 지금 운영 요원이 총 2명이에요? 그동안 한 명 운용하시다가 이번에 한 명 신규로 채용하셨다는 말씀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농기관리원은요?
농기관리원은 총 8명인데요. 6명이 작년도까지 채용이 됐고요. 올해 신규로 2명이 채용됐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질의하실 계십니까? 황희태 의원님.
네, 설명서 677쪽 같은 것인데요. 그럼 보면은 농산물 가공 창업 코칭 비용을 전액 반납을 했는데, 뭐 잘 아시겠지만 코로나가 장기화됨으로써 이 접촉식 뭐 교육이나 이건 못하는 것은 못한 걸로 좀 판단이 돼요.
네네.
이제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연초부터 장기화가 예상되었잖아요. 그러면 뭐 코로나 상황에서 농산물 가공 뭐 창업하는 사람들이 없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여기에 대비한 교육을 시켜줘야 하는 거지, 이거 안 하고 그냥 연말이 돼서 반납한다. 이것은 좀 정책이 좀 일관성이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게 이제 그 저희들이 코칭을 하려는 이유가 이제 창업하는 사람들을 그 코칭을 해서 실패를 줄이고 성공을 이끌기 위해서 한 건데요.
예. 예.
이거를 기초과정과 심화과정을 거친 사람을 대상으로 할 계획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들이 그 심화과정까지 7월 달까지 마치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9월서부터 한 11월까지 이 코칭을 할 계획이 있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계속 뭐 delay 되고 막 하다 보니까 이 11월 1일 날 끝났어요.
예, 아니 그냥 제 의견은 뭐냐면 코로나가 장기화돼 그런 걸 알고 있는데, 그렇다고 하면 이 방식을 바꿔서 해줘야 맞는 거죠. 코로나 상황이라고 해서 우리가 안 먹고 안 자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어차피 일들은 계속 지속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다만 그 집단 교육이 못하도록 돼 있는 거잖아요.
공간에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방식은 다른 방법을 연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뭐 인원수를 줄인다든가 적당한 거리두기 한다든가 뭐 이렇게 진행되어 맞는 것이지, 사업 예산을 해놓고 전혀 안 하고 전액 반납한다, 이것은 이 사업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하면 내년도에 코로나 장기화되면 예산 안 세울 겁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럼 여기에 맞는 교육을 시켜줘야 되는 거죠. 이거 전액 반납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 전액 반납할 그런 예산들이라면 애초에 내년도 예산에도 넣지 말고 이렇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어차피 현실에 맞는 교육을 시켜서 창업이 계속 이루어지고 생산도 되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안 하고 전액 반납하니까 제가 말씀드립니다.
네, 주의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시는 분 계십니까? 없습니까? 그러면 저 과장님이 알고 <laughs> 있는 거 하나만 여쭙겠습니다. 과장님한테 여쭐 건 아니고 팀장님한테 여쭤야 될 것 같은데, 요번에 안성의 그 바나나 때문에 신문에 오보 자료가 나가지고 문제가 된 적이 있었잖아요.
네.
그럼 이걸 담당하고 있는 팀장님이 그 경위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담당 팀장님이 어떤 분이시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니, 팀장님이 설명해 주세요.
예, <clears throat> 귀농육성 팀장 최관수입니다. 질의하신 내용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청년 농업인 그 육성 과정에서 그 고3에서 이제 젊은 친구가 그 바나나 재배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전에는 딸기 재배했던 친구고 그 원예 활동을 했었는데 저희 담당 직원하고 이제 <clears throat> 방문을 여러 차례 하면서 지금 이제 수학기까지 접어들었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그 담당 직원이 그 이제 그 청년 농업인하고 이제 얘기하고 대화하고 홍보를 해주겠다 그런 대화를 한 중에 이제 홍보를 해주게 된 경위입니다. 근데
그게 언론에 보도자료를 뿌릴 때는 사실에 근거를 해서 보도자료를 뿌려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내용이 틀렸다는 걸 그거는 왜 그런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그 이제 담당 직원하고 그 청년 농업인하고 그 대화 중에 이제 교육은 어디서 받고 현지를 어디 다녀오고 한 내용들을 그 거기서 거짓된 사실이라기보다는 그 표현의 방법이 현재 이제 안성에 그 바나나 그 묘목을 가지고 있는 그 미나팜이라는 데 있는 데서 가져와서 이제 재배하게 된 건데, 그거보다는 이제 이 친구가 잘하고 있다는 걸 표현하다 보니까 그 보도자료 자체가 이제 사실 무근은 아니었고요. 그 관련돼서 이제
팀장님, 정확히 말씀하세요.
예, 경남 지역
사실 무근이 아니라는 말씀은 사실인데 거기에 어떠한 근거 자료가 있어서 그거를 내보내셨다는 말씀 정확히 하셔야 돼요.
예, 대화 중에 그 경남이라는 표현이 나왔던 거고 그런 다른 지역에서 이제 공부를 했다는 표현이 나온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근데 이거 여기서 길게 할 건 아니고 제 생각은 그래요.
네네.
이게 어쨌건 저쨌건 그래도 그 모든 사람을 삼자 대면을 해서 다 만나본 사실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청년은 입에서 그런 말이 나간 적이 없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보도자료 그렇게 뿌린 거였고, 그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인정하신 거고, 근데 여기서 그 사실 무근은 아니라고 말씀하시면 그러면은 그 청년이 거짓말한 것밖에 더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지만 이런 거에 있어서는 되게 안성을 무시한 것밖에 더 되겠냐고요.
주의하겠습니다.
이거는 되게 커다랗게 잘못하신 거고 그에 대한 건 한 번쯤 반성해 보시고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소통을 많이 하셔가지고 내보내실 때 보도자료 뿌릴 때에는 정확하게 확실하게 알아보시고 내보내는 게 훨씬 낫잖아요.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농업지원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종일 농업조과장님과 공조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